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이벤트 상품을 소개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 뭐 긴 말 필요 없이 이벤트 상품 어떤 이벤트 상품으로 제가 선물을 드릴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유니폼 다섯 분, 그리고 러버 네 분, 그러면 총 아홉 분이죠. 한 분 더. 여러분들이 저희 영상에 그리고 저희 채널에 최대한 참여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 이벤트를 하는 거지, 제가 그냥 선물을 뿌리려고 이벤트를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참여도를 좀 굉장히 높이고 그리고 또 탁구에 대한 관심도도 좀 올리기 위해서 하는 거라서 좋은 취지에서 진행을 하신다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저희 채널도 홍보해 주시고 탁구도 많이 홍보해 주시면 그만큼 좋은 또 문화가 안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